안녕하세요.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십이 년 전동 킥보드 추천 일 순위를 미리 찜콩해둔 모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전동 킥보드 추천 순위에서 절대 빠지지 않고 등장했던 모델이 있죠. 지금은 단종된 미지아 프로라는 모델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모델이 사실상 그 뒤를 이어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인봇의 이십이 년 신제품 F Forty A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십 인치 튜브 타이어가 앞뒤에 장착되어 있고 무게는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인치수 대비 가벼운 편이며 실제로 들었을 때 체감 무게 역시 가볍게 느껴집니다. 폴딩은 하단 목 부분에 위치하고 있으며 후킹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이 아주 단순하지만 견고하고 나중에 관리도 쉬운 편입니다. 다만 굉장히 단순한 만큼 단차를 최소화하고 변형이 적은 소재를 사용해야 하죠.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이 나인봇 폴딩부를 카피해서 사용하는데 실제로 나인봇처럼 균일한 간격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만족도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납니다. 제대로만 만들어진다면 이 가격대에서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폴딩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폴딩에 걸리는 시간은 직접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편이고 시간도 짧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잠금 걸쇠를 먼저 풀고 폴딩 레버를 당겨주면 바로 핸들이 내려옵니다. 뒤쪽 mudguard에 있는 폴딩 고리와 핸들부를 연결해주면 폴딩 끝! 해제는 역순입니다. 폴딩을 하지 않고 들었을 때도 가벼운 편이지만 폴딩 후 들었을 때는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목 부분의 두께가 비교적 얇은 편이라서 잡기 쉬운 편이고 하판도 둥글게 플라스틱 마감이 되어 있으며 상판도 고무 마감이라 폴딩 시 잡을 곳이 많기 때문에 짧은 거리의 운반은 수월한 편입니다. 접었을 때 가장 긴 축을 기준으로 천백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일반적인 승용차 트렁크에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경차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수납해야겠다면 뒷좌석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모델 역시 핸들부는 폴딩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유격이 없는 단단함과 배선을 내장하는 깔끔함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호불호가 있는 부분이겠죠. 휴대성 끝나기 전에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가볍다, 무겁다의 추상적인 기준은 전동 킥보드라는 장르의 특성을 이해한 상태에서 주행 성능 대비 무게감을 비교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장르에 대한 이해 없이 바라보면 세상에 가벼운 전동 킥보드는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악플이 너무 많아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넘어가도록 하죠.
가벼운 무게의 십 인치 튜브 타이어를 장착한 F 사십 A의 승차감은 우리가 상상하는 전동 킥보드의 승차감 그대로를 보여줍니다. 우와, 이거 너무 좋다 라고 할 순 없지만 어, 이 정도면 탈만한데? 라는 느낌. 서스펜션이 없으니까 승차감은 포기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타보면 의외로 괜찮은데? 라는 딱 그런 정도의 승차감입니다. 보는 것보다 실제 탔을 때의 승차감이 좀 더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나인봇 맥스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십 인치 타이어를 장착했음에도 tubeless 특성상 팔 점 오 인치의 미지아 프로보다 승차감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실제로 바퀴가 작은 전동 킥보드의 특성상 tubeless 타이어가 적정 공기압에서 더 단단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나오는 이야기였는데요. 이번 F 사십 A는 미지아 프로와 동일한 튜브 타이어가 적용되어 실제 체감 승차감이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게다가 인치수가 더 커졌고 모터 필링도 더 개선됐기 때문에 실제로 더 뛰어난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어, 이 정도 무게와 크기에서 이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준다면 전동 킥보드라는 범주 안에서는 아주 훌륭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터는 전륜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스펙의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출력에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었는데요. 예상외로 파워도 꽤 나와줍니다. 알피엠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갈 수만 있다면 나인봇 맥스와 거의 동일한 수준의 파워를 내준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세팅 방식 차이일 것 같은데 정지한 상태에서 그냥 스로틀을 당기면 맥스에 비해서 확실히 약한 출력을 보여주고 모터가 바로 서버립니다. 어, 체감상 미지아 투 때와 유사한 느낌이랄까? 그래서 처음에는 어, 다소 실망했었습니다. 그런데 속도를 조금 붙여주면서 스로틀을 당기면 예상한 것보다 더 강력한 파워가 나오면서 성인 남성 기준 팔 도 이상의 등판력을 보여주는데요. 배터리 방전율은 아끼면서도 파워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세팅을 해둔 것 같습니다. 이론상 전기 모터가 저알피엠에서도 최대 출력을 낼 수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그 과정에서 엄청난 배터리를 소모하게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초반의 출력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는지가 전체적인 주행거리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 이 부분 때문에 초반 출력을 과도하게 아끼게 되면 출력 자체가 약하다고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출력이 과도하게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모터를 멈춰버리고, 적절한 수준의 출력으로 구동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출력을 뽑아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 속도를 받을 거리가 좀 부족하다고 해도 오르막을 오르는 순간 발로 차면서 속도를 붙여주면 웬만한 언덕은 극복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판이 굉장히 낮은 편이라서 발로 차는 동작도 굉장히 수월한 편입니다. 솔직히 출력 자체가 엄청난 제품은 아닌데요. 기대를 좀 접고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만족스럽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비주얼 대비, 가격 대비, 완성도 대비 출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모터가 전륜에 있기 때문에 저속기체 특성상 다루기가 비교적 쉽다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기체 특성에 따른 전륜과 후륜의 차이는 제가 예전에도 틈틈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너무 기니까 필요하다면 나중에 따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바의 높이는 맥스와 동일합니다. 신장 기준 백육십오에서 백팔십 정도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나인봇 전동 킥보드의 제동력은 항상 백 점 또는 백이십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충분한 제동력을 제공하는데 심지어 너무 강하게 잡히지도 않고 너무 약하게 잡히지도 않도록 적당히 조절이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의 전동 킥보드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제동력과 사용 방식을 제공한다는 소리인데요. 이번 F Forty A의 경우 앞쪽에는 전자브레이크, 뒤쪽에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사용되었고 레버는 통합되어 있으므로 브레이크 레버만 잡으면 앞뒤 브레이크가 동시 동작하는 방식입니다. 아주 심플하지만 최고의 제동력을 보여주는 세팅입니다. 초심자에게는 앞뒤로 별도의 물리 브레이크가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속의 전동 킥보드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스로틀은 엄지 스로틀에 적용되었고 디스플레이는 핸들 중앙에 일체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좋은 반응성과 시인성을 보여주고 이번 제품 역시 신뢰도 있는 배터리 잔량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현재 속도, 현재 단수를 보여주며 주행 중 문제가 발생하면 스패너 표시와 함께 에러 코드가 출력이 됩니다. 헤드라이트와 백라이트가 기본 지원되며 이전작과 마찬가지로 광량은 매우 밝은 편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헤드라이트를 on off할 수 있으며 어플을 이용하여 백라이트의 항시 점등, 브레이크 등의 사용 같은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백라이트가 조금 작다는 건 아쉽지만 기본적으로 광량이 매우 좋은 편이라서 크게 아쉬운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주행 속도는 당연하게도 이십오 킬로미터에 제한되어 있으며 앞에 등판역에서 이야기했듯이 가속력이 생각보다 있어서 사용 시 만족도는 꽤 좋은 편입니다. 주행 거리에 대한 부분은 저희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훈백님의 주행기를 살짝 보고 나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표님 대신에 제가 주행거리 테스트 갔다 올 겁니다. 지금 배터리는 백 퍼센트고 주행 모드는 S 모드로만 쭉 타고 올 거예요. 저 자전거 도로로 평지로 해서 안 멈추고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최종 주행거리는 지피에스 기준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며 출력 저하가 거의 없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나인봇이 보통은 배터리 저하에 따른 출력 저하를 적절히 세팅해서 주행거리를 늘리는 방식을 쓰는데, 이번에는 출력 저하를 최소화하고 주행 만족도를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춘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모터 출력에 대한 세팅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F Forty A를 타면서 의외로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 모터 질감이었습니다. 모터의 저항감이 조금 느껴진다는 부분은 아쉽지만 출력을 높일 때 약간의 소음이나 진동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소리의 크기만 보면 크지도 작지도 않은 평균적인 수준이었습니다. 배터리 분리는 불가능하며 전원 어댑터를 사용한 직접 충전만 지원합니다. 충전구가 발판 앞쪽에 있는데 위치도 사용하기 편하고 고무로 된 뚜껑도 상당히 좋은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충전 편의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인봇 맥스를 소개할 때도 미지아 프로 이야기를 계속 같이 했었는데요. 나인봇 맥스와 미지아 프로 이 두 제품이 세기의 경쟁작이기도 하고 상당히 유사하지만 분명한 차이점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맥스는 비교적 무겁고 큰 대신 신장이 큰 남성도 만족시켜줄 수 있을 만한 파워와 주행거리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었고, 미지아 프로는 맥스에 비해서는 내구성과 파워 그리고 주행거리가 부족하지만 그만큼 가벼운 무게와 타협 가능한 출력 그리고 좀 더 얇은 느낌의 디자인으로 여성분들에게 확실히 더 강한 매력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F Forty A는 미지아 프로와 더 가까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조심스럽게 이 미지아 프로의 성공적인 업그레이드 모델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동 킥보드에서 전혀 관심이 없고 알고 싶지도 않고 앞으로 공부할 생각도 없고, 그런데 나의 신체 스펙이 구십 킬로그램 넘지 않고 이용 환경에 심한 언덕이 크게 없다면 그냥 이걸 사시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점을 굳이 굳이 만들어 보려고 해도 단점이 거의 없는 엔트리급에서 완성형 같은 모델입니다.
가격이 현재 소비자가 기준 칠십오만 구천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솔직히 이건 조금 고민이 되는 가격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육십만 원대 중반 어, 아니면 중후반 정도를 예상했었고 어, 그렇게만 나와주면 정말 이 전동 킥보드 시장에 제이의 부흥을 불러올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적인 부분이 조금 아쉽고 나머지 부분은 뭐 너무 훌륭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십이 년 삼월 기준 와디즈에서 펀딩 진행 중인데요. 펀딩 가격 기준으로는 제가 예상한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한 오십구만 구천 원에 펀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가볍게 탈만한 전동 킥보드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어, 뭐 그냥 정답이 나와 있는 모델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압도적인 완성도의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다 해주셔야 다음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끝!